자, 북극곰의 불닭볶음면 한방에 먹기 도전. 자, 형님.
치즈 불닭.
치즈 불닭 한방에 먹기. 자, 과연 가능할 것인가? 사이드인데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.
먹다가 뿜으면 땡이라고?
야, 한 방에 좀 보이게
잘 엉켜놨거든요. 잘 엉켜놔야 돼. 이렇게.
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진짜.
입이 작아가지고, 아니, 그러니까 입이 작아가지고 다 찌꺼기.
이렇게 큰일 나면 안 돼. 안전하게, 안전하게. 물에 한번 뱉어. 한방 성공! 야, 역시 북극곰 한 방에 성공하네요.